여러분 반갑습니다. 전원 생활 소식을 누구보다도 빠르게 전하는 전원뉴스부동산 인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 이곳은 경기도 양평군 강상면에 위치한 남한강, 전체적으로 파노라마가 좌측부터 쭉 펼쳐져 있는 남한강 view를 가지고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바라보이시는 것처럼 좌측에 저쪽 끝에가 이제 양평 읍내입니다. 저쪽 끝에서부터 우측으로 이렇게 펼쳐져 있는 남한강, 이 남한강 조망을 가지고 있는 전원주택, 물들이 지금 이쪽으로 어마어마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이렇게 바라보이는 이쪽으로 해가지고 강상류 쪽이라 해서 이쪽이 강상면입니다. 바라보이는 것처럼 저 앞쪽으로 해가지고 view가, 어, 전체적인 view는 저 앞쪽 view를 바라볼 수 있고요. 이쪽 남한강을 끼고 있는 여러가지 장점 중에 무엇보다 제가 이쪽에 여러분들께 참 좋은 이유는 남한강 이 강 주변 리버사이드 주택들은 대부분 이제 고가주택들 또는 이제 회장님들이 이쪽에 많이 거주를 하고 계시기에 이쪽 편으로 해가지고 어, 주택을 선호해 가지고 들어오시는 분들도 이런 view, 누구나 선호하는 이런 view 원, 원하면서 또 들어오게 됩니다. 앞쪽에 저쪽에 자전거 도로하고 공원입니다. 그리고 펼쳐져 있는 쪽 저쪽에 이제 용문산 줄기가 보이고, 좌측편에 저쪽에 이제 크게 하나 봉우리가 서 있는 곳이 도일봉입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이제 또 하나의 도일봉, 바로 오른쪽에 보이는 게 백운봉입니다. 이쪽 view를 통해서 이 남한강 파노라마의 황금 조망권을 가지고 있는 오늘 주택, 무엇보다도 가성비에서 여러분들께 너무나 만족하실 만한 그 금액이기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주택에 이제 이쪽에 이제 좌측하고 우측에 보시면 이런 주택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그리고 본 주택은 바로 강을 접해 있는 이 앞쪽 부지가 아니라 바로 바라볼 수 있는 저쪽, 지금 화면에 본체의 모습이 드러나 있는 저쪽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남한강의 바로 앞쪽에 이제 조망권을 가지고 있는 주택들과 함께 이쪽에서 어, 사시는 겁니다. 옹벽으로 본 주택은 이제 옹벽으로 되어 있고, 포장도로는 오 미터, 어, 오 미터 도로로 크게 이렇게 잘 되어 있고, 진입로는 바로 저 앞에가 도로입니다. 도로에서 들어와 가지고 이쪽 편으로 해서 좌측으로 이렇게 딱 꺾어서 들어오면 어, 본 매물, 요 본체가 보이는 요 매물입니다.
이런 부동산들은 사실 그 강조망을 갖고 있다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희소성은 누구보다도 희소성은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거 전속 매물이고요. 이게 대지 면적은 백칠십칠 평에 건평은 사십 평, 어, 건축구조는 철근 콘크리트로 되어 있습니다. 어, 뒤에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어, 지금 바라보이는 게 정원인데 주차 부지는 이쪽에 한 세 대, 그리고 뭐 손님들이 오신다면 충분히 이쪽도 주차장으로 해가지고 잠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조경석과 조경수들도 이렇게 아름답게 잘 어우러져 있고, 먼저 주택의 외관, 정원이나 아니면은 실내 들어가기 전에 모습들을 잠깐 한번 비춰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과 본체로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일 층, 그리고 일 층에서 바라볼 수 있는 이쪽 큰 창을 통해서 요 위에 이렇게 되어 있는 데가 이 층, 이 층에서는 강뷰가 바로 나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야외 수전이 되어 있고요. 사실 이쪽 편에 이제 텃밭으로 쓰시려고 예전부터 했는데 그냥 잔디로 깔아 놓고 이쁘게 이제 사용을 하시고, 텃밭은 이쪽에 이제 약간 이렇게 잡풀들이 자라 있는 이쪽 그 이쪽 편이 텃밭으로 썼던 어 그쪽 이제 자리입니다. 좌측과 우측은 이제 들풀들이 조금 자라 있는데, 그래도 이쪽에 유실수들하고 소나무, 그리고 이제 이쁜 이 나무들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주택에 이쪽으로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요거는 이제 본체에 들어가서 제가 한 번 더 여러분들께 확인을 시켜 드리겠습니다. 정원은 깔끔하고 또 누구든지 꾸미기 나름이지만 그냥 잔디를 쓰셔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잔디를 선호하시고, 나는 그냥 텃밭으로 쓰겠다, 아니면 이렇게 대리석이나 아니면 이런 돌로 깔아 가지고 아예 그냥 잔디 없이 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이쪽 문을 통해서 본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체 들어왔을 때 이쪽 바닥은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신발장, 그리고 이쪽 이제 문을 통해서 들어가시면 현재는 이제 공실이니까 편안하게 이제 이쪽에 구조를 보시고 설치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모습들을 구상하시면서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정원뷰가 참 아름답습니다. 바라볼 수 있는 공간이며, 그리고 음, 이쪽에 이제 아트홀 자리고, 반대쪽에 현관 입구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그리고 주방, 그리고 저쪽은 아까 전에 제가 쪽문식으로 보이는데 저쪽으로 해서 어, 뒤쪽 텃밭으로 갈 수 있는 공간, 이쪽에 소파 자리를 놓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층고도 상당히 높지 않고 아담하면서도 답답함이 없는 그런 층고입니다. 자, 이제 주방 쪽으로 한번 보고, 아일랜드 식탁이 되어 있고요. 식탁으로 해가지고 상부장, 하부장 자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는 이제 냉장고 자리 두 개 놓을 수 있는 자리가 되어 있고요. 여유 있게 이쪽에도 또 하나를 더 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쪽 편으로 해서 놓을 수가 있고, 상부장, 하부장을 크게 해가지고 놓으셔가지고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욕실이 이쪽에 있습니다. 방은 총 두 개고 욕실이 세 개입니다. 그래서 위에 방이 두 개가 있고 거실을 크게 해가지고 활용하시면 뭐 충분히 세컨 하우스가 아니고 실거주도 많이들 하시니까요. 답답함 없이 이쪽에 또 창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단지라고 하긴 그렇지만 이쪽에 주변에 집들이 전체적으로 다 이쁜 집들이 자리하고 있는 곳이기에 상당히 이곳은 메리트가 있습니다. 이쪽에 이 층에서 올라왔을 때 이제 첫 번째 방입니다. 방 구조는 우측에는 욕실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샤워 부스까지도 되어 있습니다. 음, 좌측에는 이제 여기 드레스룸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 마찬가지로 창들이 많이 나 있기 때문에 이쪽도 드레스룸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있네요. 이쪽은 이제 어, 전체적으로 이제 쓸 수 있는 장이, 붙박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도 보셨지만 이쪽에 어, 공간적인 부분이나 이런 게 지금 다 비어 있는 상태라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필요에 따라서 쓰실 것들을 여러 가지로 생각해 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욕조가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창호는 말 그대로 이건 창호로 튼튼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 view를 통해서 나가게 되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남한강이 한눈에 바라보이는 남한강 view가 나옵니다.
그리고 좌측과 우측편으로 해가지고 아름다운 집들이 많이 아니고 옹기종기 있을 정도의 주택들이 있고요. 요 본 매물 여러분들 경기도 양평군 강상면에 위치했고요. 대지면적 백칠십칠 평, 철근 콘크리트로 되어 있습니다. 건축은 사십 평, 난방에는 엘피지를 쓰고 있고 방은 두 개, 욕실은 세 개. 올 계획관리지역에 있는 본주택, 관심 있는 분들은 나는 강을 끼고 이렇게 강뷰에서 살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본 매물 꼭 기억하시고 저희 전원뉴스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